낙댐이 사라진다는 기계화 부츠. 자, 저 믿습니다. 오! 낙댐이 진짜 없습니다. 일단 구워줄 만한 게 고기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오! 작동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만의 힐링게임 마인크래프트 한번 꺼내왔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진성 모드충이기 때문에 어김없이 모드를 좀 넣었습니다. 일단 메인이 되는 모드는 Oritech라고 하는 공학 모드고요. 그 외에 서브로는 좀 편의성을 챙길 수 있는 배낭 모드나 waystone 같은 모드를 가볍게 좀 몇 개 집어넣어 줬습니다. 야생하시는 분들도 이건 좀 편하겠는데 싶은 실용적인 조합으로 한번 플레이를 해볼 거고요. 앞으로 보여드릴 내용은 오늘 앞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엑소테크라는 Oritech의 아이템들, 그리고 Oritech의 기계들을 이용해서 마인크래프트의 기존에는 없던 자동화를 해가면서 발전하는 생존기를 좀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처음은 어느 때나 다름없이 석기시대로 시작을 좀 해주고요. 이게 제가 이제 설명을 한번 드리면 Oritech 모드를 설치하실 경우에는 이렇게 필드에 한 번씩 재료가 뭉쳐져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굉장히 운이 좋은 경우라고 할 수 있고요. 아마 초반은 좀 수월하게 지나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용 중인 모드 같은 경우에는 자세히 보기에 항상 공유를 드릴 예정이니까요. 모드가 궁금하신 분들은 자세히 보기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waystone이라고 하는 모드의 건축물이 건축되어 있어요. 보시면 이거 디아블로의 waypoint와 똑같습니다. 마을로 언제든지 이동을 하실 수 있는 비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대충 근거지를 잡을 만한 곳이 나온 것 같습니다. 비 피하려고 짓는 집이기 때문에 아직 뭐 완벽하게 지어줄 건 아니고요. 대략적으로 간단하게 지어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간단한 집은 구성을 해줬고요. 어이, 뭐야? 어처구니가 없네. 이게 어떻게 한 대지?
됐어!
이제 이쯤에서 집에 한번 들러서 정비 한번 해줄 거고요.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마지막에 터치하셨던 waypoint로 돌아오게 되고요. 이제 슬슬 공장을 좀 짓기 시작해야 되는데 철이 진짜 많이 들긴 들거든요. 근데 철 수급할 철공장을 지으려면 주민 확보가 또 필요하고, 그래서 주민 농장부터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지으려고 하다 보니까 지금 주민이 벌써 좀비한테 습격당해가지고 많이 없어졌거든요. 그래서 일단 주민 공장 <laughs> 좀 급하게 지어가지고 일단 주민 좀 수급해 줄 거고요.
이렇게 해서 일단 주민 공장도 하나 지워줬고요. 이렇게 되면 주민이 자동으로 번식돼서 아래로 떨어질 거고요. 여기 나왔다. 주민은 잘 생산이 되는 걸 보고 있고요. 일단은 재료들이 대충 준비가 됐기 때문에 좀 만들어서 기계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모드 같은 경우에는 철 주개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이 지금 Oritech 모드에 쓰는 steel ingot이라고 하는 재료로 만들어야 되고요. 기존에 있던 철 주개는 Oritech 모드 재료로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철을 좀 많이 바꿔줄 거고요. 이 과정에서 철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철 공장을 필수적으로 좀 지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도 철공장 돌리는데 필요한 주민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주민 농장 하나 지어준 상태이고요. 여기서 주민 확보가 되는 대로 바로 철공장 지어줄 겁니다. 어떤 기계를 돌릴 거던 간에 기계를 돌릴 거라면 발전기가 필요하기 때문에요. 발전기부터 좀 만들어 줄 거고요. 여기 들어가는 니켈 ingot이랑 집어넣고 발전기 만들어 줬고요. 드디어 첫 발전기를 제작을 했습니다. 여기에 creeper 같은 거 와가지고 터지면 사단이 나기 때문에 근처에 creeper spawn 안 되게 횃불 좀 간단하게 깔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발전기 만들었으니까 그 다음 기계를 좀 만들어 줘야겠죠. 일단 발전기에 밥 좀 줄게요. 이 초기 발전기는 석탄을 써가지고 발전을 하거든요. 그래서 석탄 넣어서 발전기 돌려줄 거고요. 다음으로 만들 거는 이 어셈블러라고 하는 기계인데요. 왜 어셈블러를 먼저 만드느냐, 지금 이 모터, 코일 이런 재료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거든요, 앞으로. 근데 그걸 전부 제작대에서 생으로 만들게 되면 재료를 너무 많이 소모하기 때문에 이 어셈블러라는 걸 통해서 제작을 하게 되면 재료를 많이 좀 줄여줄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구리 주개 3개 모터가 들어가는데요. 철 ingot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네요. 지금 철이 상당히 부족한 상태인데요. 이제 주민이 다 준비가 됐으니까 철공장 한번 건설 시작해 볼 겁니다. 일단 짓는데 필요한 부지부터 확보를 좀 해주고요. 그리고 철공장 구조를 좀 잡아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철공장도 완성입니다. 일단 steel ingot 더 보충해 줄 거고요. 일단은 제작기 2개, 모터 하나 필요하고요. 그러려면 코일 4개 필요하고요. 코일 4개 만들어주고 니켈 모터 2개 만들어줬고요. 공급기를 2개 만들어주고 제작기도 2개 만들어줬고요.
자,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어셈블러라는 기계 하나 만들었고요. 배치가 될 형태를 이렇게 보여주는데 원하시는 방향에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 기계를 구동을 하려면 코어라는 게 필요한데요. 이 코어도 등급이 있어서 나중에 기계에 부착물을 붙이려면 좀 높은 등급의 코어를 쓰셔야 되는데 저희는 지금 가난하기 때문에 제일 낮은 등급 코어 쓸 겁니다. 이 코어를 만들어 줄 겁니다. 5개 정도. 그리고 이 코어를 기계를 바라보고 클릭을 하시면 자동으로 채워지고요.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기계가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에 만들 기계는 이 파운드리라는 기계거든요. 이 파운드리라는 기계는 저희가 이제 ingot이라는 걸 많이 쓰잖아요. 근데 그 ingot에 들어가는 재료를 원래 2개씩 들어가는 걸 1개씩으로 단축을 시켜주기 때문에 다음은 파운드리 만들어 줄 겁니다. 이 모터도 보시면 우리가 만든 어셈블러 기능으로 만들 수 있어요. steel ingot 하나, 니켈 ingot 하나, 코일 2개면은 모터를 2개나 만들 수 있고요. 원래는 재료가 2배씩 들죠? 이런 식으로 재료를 차차 줄여 나갈 수 있습니다. 일단은 코일도 assembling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코일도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작이 되시는 거 볼 수 있고요. 다음에 코일 같은 경우에는 steel ingot 하나에 와이어 3개 집어넣어주면 되고요. 자, 이렇게 코일 제작이 끝나셨으면 그 다음에는 모터 제작해 주시면 됩니다. 모터는 니켈 ingot 하나, steel ingot 하나, 코일 2개네요. 자, 이렇게 모터를 우리가 <laughs> 지금까지 굉장히 힘들게 재료를 구해서 만들었는데요. 이제는 이렇게 쉽게 만들어줄 수 있다는 거. 철도 좀 회수를 해주겠습니다. 오, 철이 52개나 많이 모여 있고요. 가마솥 electric ingot이라는 게 필요하고요. 2개 만들어줬고요. 가마솥만 만들면 되네요. 가마솥 만들어주면, 자, 이렇게 파운드리까지 완성을 해줬고요. 이것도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주겠습니다. 하나 더 필요하네, 코어가. 여기 이제 전력이 더 필요하니까 석탄 좀 더 넣어줄 거고요.
자, 이 기계의 기능은 무엇이냐? 방금 우리가 electronic ingot 만들려고 금주개 2개 넣고 redstone 가루를 2개씩 넣었잖아요. 근데 이 파운드리에 집어넣으면 재료의 반만 소모해서 똑같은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파운드리부터는 슬슬 전력 효율이 좀 모자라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제 우리 발전기도 업그레이드를 좀 해야 됩니다. 일단 모든 발전기에는 기본적으로 basic generator가 들어가기 때문에 generator를 하나 늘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basic generator를 하나 더 만들었고요. 그 다음으로 만들 기계는 분쇄기입니다. 모터 2개, steel ingot 5개 들어가고요. 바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정도 재료면. 바로 만들어지네요. 분쇄기 만들었습니다. 이 분쇄기로는 뭘 할 거냐면요. 일단은 이렇게 석탄을 분쇄를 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coal dust, 석탄가루 좀 만들어 줄 겁니다. 아파, 아파. 이 분쇄기를 왜 먼저 만들었냐면 여기서 나온 이 석탄 가루를 철과 섞어주면 이젠 우리 석탄 2개, 철 2개 소모 안 하고도 steel ingot 무제한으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이제 석탄 가루랑 철 한 번 더 넣어서 추가적으로 재료 좀 공급해 줄 거고요. 지금 저희가 다음으로 만들 게 실리콘인데 실리콘 만들려면 석영 가루가 필요해서 네더를 좀 갔다 와야 됩니다. 다음 화에서는 네더 다녀와서 용암 탱크 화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